존경하는 삼십이만 세종특별자치시민 여러분, 서금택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이춘희 시장과 최교진 교육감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군면, 연서면, 연기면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소속 차성호 의원입니다. 최근 구십 대 운전자가 몰던 차에 삼십 대 보행자가 치여 사망하는가 하면 브레이크를 엑셀로 혼동해 병원 입구를 향해 돌진하는 등 고령 운전자 관련 교통사고 소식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관련 통계를 살펴봐도 해마다 고령 운전자의 자동차 사고가 부쩍 늘어나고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운전자의 자동차 사고는 이천십삼 년 육만 육천 건에서 이천십칠 년 십일만 오천 건으로 칠십삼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이는 이천십칠 년 음주운전 사고 일만 구천 건보다 고령 운전자 사고 건수가 여섯 배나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같은 시기에 전체 자동차 사고 발생 건수가 백십일만 구천 건에서 백십사만 삼천 건으로 이 퍼센트 늘어난 것과 현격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말 현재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운전자는 이백구십팔만 육천 명으로 전체 운전면허 소지자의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고령사회 진입으로 오는 이천이십팔 년에는 전체의 이십이 퍼센트, 이천삼십팔 년에는 삼십오 퍼센트를 늘어날 것으로 전망, 통계가 발표되고 있습니다. 인구 고령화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고 있는 만큼 고령 운전자 사고도 점점 증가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으며 이를 예방하기 위한 노력이 절실히 필요한 시점입니다. 대표적인 고령국가인 일본의 경우 이미 천구백구십팔 년에 면허를 반납하는 고령 운전자에게 다양한 혜택을 부여하는 정책을 시행하여 운전면허 반납을 적극 독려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보이는 화면과 같이 미국, 영국 등 많은 국가에서도 고령 운전자에 대한 교통사고 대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에도 고령 운전자 사고에 대한 대응 방안으로 만 칠십오 세 이상의 고령 운전자 운전면허 갱신기간을 기존 오 년에서 삼 년으로 단축하였고, 인지능력, 자가진단을 포함한 교통안전교육을 의무적으로 이수하도록 관련 법령을 개정하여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부의 정책 변화에 따라 선도적인 일부 자치단체에서는 고령 운전자 면허를 자진 반납하는 경우 교통비 지원 등 각종 인센티브를 지원하고 찾아가는 교통안전교육을 추진하는 등 다양한 정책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서금택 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님, 교통사고가 가장 무서운 점은 내 목숨뿐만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가족, 친구들, 상대방 차량에 탑승한 사람 등 이 모든 사람들의 목숨까지 위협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고령 운전자 운전면허 자진 반납은 고령 운전자 사고에 대한 최고의 예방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회적인 관심이 필요합니다. 본 의원은 시민들의 안전이 곧 시민들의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시민 안전 행복도시를 위하여 정책 제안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고령 운전자 면허증 자진 반납 우대 제도를 적극 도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일본과 일부 자치단체에서는 고령 운전자 면허 반납을 독려하기 위하여 다양한 혜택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에서도 고령 운전자 이동수단 대체를 위하여 교통카드 지급, 버스나 택시 등 대중교통 요금을 할인 정책을 발굴, 지원 근거를 마련하여 운전면허 반납 제도를 적극 도입하여 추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세종시 고령 운전자가 교통안전교육을 받기 위한 장소를 세종시 관내에 마련해 줄 것을 요청하는 바입니다. 만 칠십오 세 이상인 사람은 교통안전교육을 받도록 의무화하고 교통교육 장소는 전국 이십칠 개 운전면허 시험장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세종시 고령 운전자들의 경우 대전, 예산 등 인근 지역에 있는 면허 시험장을 이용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따라서 세종시는 경찰청, 도로교통안전공단 등 유관기관과 협의하여 교통안전교육장을 설치 확대 시행할 수 있도록 대책을 마련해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시가 교통사고로부터 안전한 도시로 거듭나기 위한 선도적인 도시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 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소중한 시간 끝까지 경청해 주신 시민 여러분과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공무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본의원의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